할렐루야. 오늘 또 복된 날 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성경 단어 뜻풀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창세기 1장 2절 말씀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는 말을 히브리 원어로는 하, 외타, 토후, 와, 보후 이렇게 읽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어법 가운데 강조점을 둘 때는 반복해서 씁니다. 여기가 그 뜻에 또한 그러한 말에 합당할 것입니다. 토후나 보후 좀 비슷하잖아요. 그 뭐랄까 그 읽는 것이 의미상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뒤범벅이 된 상태, 즉 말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저 건축물이 말이죠, 망가져 가지고 그게 무질서한 상태, 그게 혼돈이라고 보겠지요. 보후는 황폐, 항막, 그러한 적막 이런 뜻에 이제 해당될 것인데, 공허하다는 것은 비슷한 입장에서의 그 의미어라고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혼돈과 공허가 나왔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창세기 1장 2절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잖아요. 이 땅이라는 거, 하 아레츠에 대한 것은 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높은 하샤마임의 그러한 동의어로서의 그 동일한 그런 입장에서 같이 함께 가야 된다, 이렇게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린 것이 기억납니다. 잠언서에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을 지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에 예표된 그러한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8장인데요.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잠언서 8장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그래서 이제 바다도 나오고 산도 세우기 전에 나오고 하나님이 아직 땅도 돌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실 때부터 주님이 하나님 여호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성호이시죠. 하나님과 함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예시해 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나아가 보겠는데요. 자, 보십시다. 보면은 예, 하아레츠 그리고 땅이 있었죠. 땅이 하에타 했습니다. 그는 was라고 그랬죠, 제가. 영어로는 토후가 혼돈인데 without form. 그러니까 아직 형태가 있지 않는 것입니다. 공허한다는 것은 void라고 씁니다. 와보우 할 때 and void, 즉 말해서 공허하다 이렇게 말할 때 사용되는 단어인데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창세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한번 봐봅시다. 창세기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땅의 상태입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 심령의 상태가 이렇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지요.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우리가 겸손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마음이라는 것을 무슨 수양이느니 수도느니 이렇게 하면서 무슨 이렇게 뭐 고칠 수 있다. 마음은 뭐 돌을 닦으면 무슨 된다. 무슨 어떻게 보면 빛을 만날 수가 있다. 하지만 캄캄한데 조그마한 빛 하나 만났다고 해가지고 저 밤하늘의 별을 빛 만났다고 해서 그 캄캄한 것이 사라집니까? 땅이 현실이 사라집니까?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무슨 깨달았느니 해가면서 자기도 교주도 멸망하지만 수많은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헤매이고 있는 것입니다. 혼돈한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인간의 마음이 혼돈하다, 무질서하다, 비범벅이 됐다. 그러면 도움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흑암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들 자신을 구제할 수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읽어드린 대로 잠언서의 8장에 그 창조의 시작 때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고, 함께 하셨다고 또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뒤범벅이 된 상태, 홍수가 나거나 또 불이 나거나 그러면은 무질서하죠. 그것이 바로 혼돈이에요. 혼돈. 아직 질서가 잡히지 않는 상태, 빛이 없는 상태, 공허하다. 그는 황폐하고 황무한 것이에요. 즉 말에 똑같습니다. 의미가 혼돈은 황무라고 볼 수 있으면, 황무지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면은 공허라는 건 황막하다.
또한 때로는 황폐하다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우리의 마음 상태가 그래요. 그 마음 상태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에스겔서 37장에 보면은 11줄에서 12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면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들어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에스겔서의 특징이 뭐냐면은 나가 여호와인 줄을 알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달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연히 하나님이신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룬 줄로 그렇게 기억하면서 알라라는 피조물에게 대한 그러한 계시 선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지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어떠한 상태라 했다 했어요? 공허하고 또한 혼돈하고 흑암이 있고 그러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공허나 혼돈이나 같은 의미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강조점을 두고 진실로 진실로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이 땅에서 중요할 때마다 바로 우리의 마음 상태가 처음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했다는 거, 황폐하고 황무지 같고 황막했다는 거, 적막했다는 거, 무질서했다는 거 인정하는 거. 그것이 바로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그 거룩하신 말씀 가운데서 늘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는데요. 하예타 있었다 완료형이죠. 토후 와보후까지 제가 오늘은 했습니다. 땅이 여기 보면은 혼돈하고 공허하며까지 말씀을 함께 은혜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선교 샬롬.